지난 시간 빵빵한 태양광 패널을 준비하고 온돌판까지 만들었었는데요. 외벽은 이삿짐 박스로 굴러다니는 보온백으로 외벽 보온 처리를 합니다. 그런 다음 미리 만들어둔 온돌을 깔아둡니다. 다이땡에서 구입한 빨리 굳는 시멘트. 이걸 바닥에 깔려고 했지만 너무 빨리 굳어서 실패. 그래서 여러분도 잘 아는 회색 시멘트를 준비. 초짜라 울퉁불퉁하지만 바닥 시공 완료. 출입문은 캣도어를 쓸 건데요. 출입 모두 풀어줘야 고양이가 자유롭게 드나듭니다. 이제 외벽에 구멍을 뚫어서 문을 달아주겠습니다. 남는 피자 박스와 네트망으로 거푸집을 만들어둡니다. 벽체도 시멘트로 타설을 하려고 했습니다만 너무 무거워지는 데다가 시멘트가 생각보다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우레탄 폼으로 벽을 시공하기로 했습니다. 시멘트보다 보온이 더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럴 거면 애당초에 스티로폼을 쓰던가 아이소핑크로 벽을 칠 걸 그랬어요. 생각보다 단단한 우레탄 폼. 이렇게 마무리가 안 된 부분이 있어서 보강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아가가 내려와서 쳐다보네요. 우레탄 폼에 시멘트로 미장을 해주었는데요. 무자격 시공이라 울퉁불퉁하네요. 여기에 보습에 좋다는 황토 페인트를 발라서 황토방을 완성시켰고요. 바닥을 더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시멘트에 황토를 섞어서 평탄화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지붕을 만들 건데요. 그 전에 네모난 구멍을 만들고 양면 테이프도 붙입니다. 그런 다음 카메라와 온습도 센서를 달아둡니다. 지붕 하단부에 있는 카메라가 황토방 내부를 비추고 십 분에 한 번씩 온도와 습도를 측정해서 기록해 줄 겁니다. 지붕을 올리는 것으로 황토방 겨울집 완성. 내부 온도를 측정해 볼까요? 내부 온도는 십칠 도에 습도는 삼십삼 퍼센트네요. 바깥보다 십 도 이상 높은 것으로 나오네요.
자정을 넘긴 시간에도 확인해 봅시다. 실내 온도가 궁금해지는데요. 현재 바깥 온도는 영 점 오 도, 황토방 온도는 십일 도로 바깥보다 높네요. 이제 고양이만 들어가주면 되는데요. 과연 냥님들이 황토방을 이용해 줄까요?